이하늬 전남친 윤계상의 과거 알몸 실루엣 논란이 다시 화제입니다. 이하늬 전남친 윤계상의 과거 알몸 실루엣 논란이 다시 화제입니다. 과거 한 온라인 사이트에 강아지를 씻기는 윤계상을 찍은 이하늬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. 사진은 유리창 너머 욕실에서 애완견을 목욕시키는 윤계상의 모습. 그 그런데 유리창에 비친 여성의 모습이 상의를 탈의한 윤계상의 연인 이하늬로 추측돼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에 이하늬, 윤계상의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는 확인 결과 해당 사진은 과거 윤계상이 자신의 팬 카페에 비공개로 올린 사진이다. 당시 이 사진을 삭제했었는데 누군가 악의적으로 유포한 것 같다. 고 답했습니다. 이어 일상을 팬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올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오해를 일으켜 안타깝다. 오해는 말아주셨으면 한다. 고 전했습니다. 최근 윤계상의 개인 에스엔에스 팔로우 목록에서 이하늬 계정이 삭제돼 누리꾼들 사이에서 두 사람이 결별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됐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의 소속사인 사람 엔터테인먼트 측은 결별은 사실이 아니다. 계정 삭제는 그야말로 해프닝이라고 밝혔습니다. 관계자는 윤계상에게 연락을 하니 깜짝 놀라더라. 언제 어떻게 언팔이 된지도 모르고 있더라. 지금은 다시 계정을 추가했다. 며 이하늬는 계속 팔로우하던 상태다. 실수인 것 같다. 고 설명했습니다. 배우 윤계상 이하늬는 이천십삼 년 열애를 인정한 후 연예계 공식 인기 커플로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